육십 세 이상 뽑는데 하는 거는 계속 팔십 세 되신 분도 있어요, 지금. 자기가 건강하기만 하면 계속 해요. 음. 제가 그 음식점을 오래 하다가 생업으로 저기 몸이 아파서 좀 쉬고 있다가 나니까 몸이 좀 나니까 지루해가지고 일을 좀 해야 되겠는데 일할 데가 없더라고요. 나이가 먹어가지고. 그래서 그 마포에서 나오는 내 고장 마포, 마포 신문 그런 데를 뒤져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마포 복지관에서 하는 게 일자리가 딱 나왔더라고요. 어, 되게 반갑더라고요. 이게 저기 뭐야, 처음에는 돈 내고 배우는 줄 알았는데 그냥 가르쳐주고 이제 다 배우면 급여도 나간다고 그래서 왔는데 처음에는 좀 힘들었죠. 근데 아주 잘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나와서 일을 하니까 일주일에 두 번이니까 우리한테 부담도 안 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조금씩 이제 급여도 받으니까 손주 장난감도 사주고 아주 삶이 자신감이 생기고 좋았어요. 여기로 와서 일을 하니까.
근데 여기 와서 쿠키를 해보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내가 건강하게 오래 하고 싶고 다음에 들어오는 친구들한테 잘 익혀주고 싶고 긍정적으로 잘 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여기서 잘 해가지고.